안녕하세요, 김댁입니다. 평소 애플 기기를 좋아하고 블루투스 이어폰을 즐겨 사용하는 저는 이상하게 에어팟만큼은 끌리지 않았습니다. 출시 초기에는 디자인에서 매력을 느끼지 못했고 오픈형 이어폰이라는 점도 제 취향에는 맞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에어팟 이 세대 출시에 관한 소문들이 무성하기에 이제 와서 구입하는 건 너무 늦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말이죠. 하지만 결국 또 제 손에는 에어팟이 있네요. 오늘은 에어팟 사용 후기와 사용 팁 세 가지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어팟을 처음 봤을 때 이어팟을 잘라놓은 듯한 디자인이 놀랍고 충격적이었는데 인간은 적응의 동물인지라 이제 이상해 보이지 않네요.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애플 기기 중에서 디자인을 받아들이기까지 가장 오랜 시간이 걸렸던 제품입니다. 먼저 에어팟 사용을 위해서는 등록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일반적인 블루투스 이어폰과 달리 그저 케이스 뚜껑만 오픈하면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애플워치나 아이패드에서도 느꼈지만 애플 기기들 사이의 연동성이나 편의성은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애플 기기를 벗어나기는커녕 자꾸 하나씩 늘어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최초 한 번만 등록 과정을 거치면 다음부터는 에어팟을 케이스에서 빼기만 해도 바로 연결되어 사용 가능합니다. 혹시 에어팟을 초기화하시려면 연결한 디바이스의 블루투스 설정에서 이 기기 지우기를 누르거나 충전 케이스 후면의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케이스 안쪽에 엘이디가 하얀색으로 깜빡이며 에어팟이 초기화됩니다. 가장 궁금했던 부분이 바로 에어팟 착용 모습과 착용감입니다. 우선 콩나물을 귀에 올려놓은 듯한 착용 모습은 이제 낯설지 않고 그럭저럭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아니, 오히려 지금은 예뻐 보인다고 할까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픈형 이어폰이라 귀에 딱 고정되는 느낌이 없어서 혹여나 빠질까봐 불안불안했는데 막상 뛰어봐도 빠지지는 않더라고요. 제 귀가 큰 편이라 그런지 몰라도 뭔가 덜렁거리는 느낌의 불안불안한 착용감이 썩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착용했을 때 귀에 무리를 주거나 아프지 않다는 점은 좋았네요. 에어팟의 진짜 매력은 음질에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커널형 이어폰에 적응되어 있었는데 에어팟은 오픈형임에도 엄청 깔끔하고 고음질 사운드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주변 소리를 어느 정도 들을 수 있어서 야외 활동 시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기도 하고요. 에어팟은 완충 시 최대 다섯 시간까지 연속으로 음악 감상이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에 보관하면 자연스럽게 충전이 되기 때문에 여행을 가거나 장시간 사용 시에도 배터리에 대한 걱정이 없습니다. 물론 최근 출시되는 완전 무선 블루투스 제품들이 이러한 형태라 특출난 강점이라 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배터리는 만족스럽습니다.
첫 번째는 배터리 확인 방법입니다. 충전 케이스를 열어도 되고 조금 부끄럽지만 시리를 호출해서 물어보는 방법도 있는데, 홈에서 왼쪽으로 swipe하면 등장하는 위젯에 추가해두면 더 간편하게 에어팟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애플워치와 아이폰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두 번째는 전화가 걸려왔을 때 발신자를 음성으로 안내받는 방법입니다. 설정에 전화, 발신자 알리기에서 헤드폰으로 설정하면 에어팟을 사용하는 도중 전화가 걸려올 때 연락처에 저장된 이름을 들려줍니다. 이 방법은 꼭 에어팟이 아니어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에어팟을 이중탭했을 때 동작하는 기능 설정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양쪽 모두 시리로 설정되어 있는데 블루투스 항목에서 에어팟 옆에 느낌표를 누르면 왼쪽 오른쪽 각각 시리, 재생 정지, 다음 트랙, 이전 트랙, 끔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에어팟을 지금 구입해도 괜찮을까라는 질문에 저는 지금 구입해도 괜찮다고 답하고 싶습니다. 아직 에어팟 이 세대의 발표나 출시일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으며 애플 기기와의 호환성, 음질, 편의성 등 꽤 좋은 성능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에어팟 이 세대가 출시되면 그땐 일 세대를 판매하고 넘어가도 되니까요. 하루라도 더 빨리 구입해서 사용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결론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